너의 심장을 뛰게 해줄 단 하나의 컨텐츠. 세친구, 세친구, 세친구.
네, 드디어 저희가 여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여수에 도착을 한 거 가지고 뭐 그렇게 호들갑이냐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저희 이번 여수여행 조금 특별하죠.
그죠, 그죠.
그렇죠.
여수에서 가장 좋은 리조트, 디아크 리조트와 함께하는 초호화 여행을 저희가 지금부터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못 보던 얼굴이 있네요. <laughs> 강산 씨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로 영입하게 된 더 올뉴 세친구 이강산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또 유영 씨는 예전에 한번 같이 했었다가 네, 오랜만인데 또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죠, 그죠. 네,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 여행 이후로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오늘 여수에서 즐겁게 우리 세친구, 더 올뉴 세 친구와 함께 즐겁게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부가 좋네요.
파이팅!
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저희 더 올뉴 세친구와 함께하는 진짜 재밌는 여수여행 지금부터 함께 가시죠.
갈게요!
가시죠!
우!
잘하네.
뭐 좀 맛있게 뜯어봐, 뭐. 방금 클라이막스를 보신 소감이 좀 어때요? 마린못이네요, 마린못. 클라이막스를 본 소감이 어때요, 방금? 지금 또 소감이 어떠신지?
네, 우선 이런 여수 친구들과 함께 와서 너무 좋고요. 미래에 함께 할 그녀와 또 데이트 코스를 미리 공부해가지고 너무나 좋습니다. 곧 만나길 바라고 있습니다.
강산 씨 좋은 인연 만들어 가겠다고 지금.
네, 맞습니다. 오늘도 좋고 언제든 좋습니다, 저는.
이 드넓은 바다를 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바로 바다입니다, 바다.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유영씨?
사람들이 이래서 여수, 여수 하는 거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오늘. 밤바다, 밤바다? 장범준, 장범준 하는구나. 이래서
가시죠 여러분.
그만 좀 가시죠.
해야 날 좀 바라봐.
안녕하세요. 광어,
우럭, 도미, 참돔 해서 3만원어치 섞어서.
조용히 좀 하시지. 요만한 새끼 나오겠어. 자, 지금 네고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농어를 하나 먹으려고 하는데 농어 싱싱한
마트에 왔는데 왜 이렇게 멋을 부리는 건가요?
아, 찍지 마세요.
자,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저희. 협찬이 아니었다면 꿈도 못 꿀 버섯.
아, 이 하나로
협찬이 아니었어도 그런 소리가 나왔을까요, 과연?
야, 이거
협찬이 아니었더라도 과연 이렇게 많은 버섯을 그는 고를 수 있었을 건지.
협찬, 협찬인가요, 우리?
과연
기능 제부입니다.
뭐라고요?
뭐가요?
기능 제부라고요? 재능 기부죠. <laughs> 기능 제부가 아니라.
아, 나 뭐라 했냐?
잘 비교해야 돼. 그람 수당 제일 저렴한 걸로.
과연 그의 선택은?
500g에 4,800원.
딴 거는? 가격 비교했어?
640g에 8,400원.
에헤이. 몹쓸 소세지.
몇 그램인데 얘는?
얘는 얼마 없지?
이거면 충분해. 근데 소세지 많이 못 먹어 우리.
아, 내 말은 더 다양한 걸 먹자는 뜻이었어.
누가 먹어 이 쑥색 소세지를.
백설이잖아.
430g에 5,000원.
뒤질래 진짜.
드디어 저희가 이제 풀 세팅까지는 아니고 하프 세팅 정도 마치고 디아크 리조트의 인피니티 풀에 지금 가려고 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좋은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국내 최고급 infinity pool 스파 리조트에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수영하고 싶어 미치겠어요. 지금 떨려요.
소감이 어떠세요? 야호. 저희도 들어가 봅시다. 또 고기하면 이 강사 아니겠어요? 야, 고기 잘 그림이 지금 뒤로 펼쳐지는 이 남해 South Sea 소세지도 있고 이제 버섯도 있습니다.
너무, 너무 뜨겁습니다.
오늘 과연 이 짝을 찾을 수 있을 것인지.
아, 좀 안 찾아.
에 진수와 성찬입니다.
너무 없어 보여.
그렇죠.
문제는 너무 뜨거워. 먹자. 아, 이거 누가 한입 먹은 놈 누구야, 나와.
회밀이 이 선키스를 보십시오, 여러분. 제육이에요. 소감을 좀 말씀해 주세요. 어때요?
우선, 아니, 너무 잘하.
아, 오늘 너무 고생했고요. 우리 All New 세친구 좋은 하루였습니다. 오늘 여기 어디죠?
여기는 바로 디악.
네, 디아크.
여수 디악.
디아크로 오세요!
네, 우선 너무 맛있는 음식과 그리고 친구들과 오랜만에 놀러와서 너무 기쁘고요.
하나도 안 기뻐 보이는데요?
바로 여기가 어디라고요?
표정은? 여수 장범준의 디아크.
감사해 먹겠습니다.
더 All New 세친구 이렇게 불협화음 없이 전원 멤버 교체라는 강수를 두고 여수로 왔는데 이렇게 디아크 리조트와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 보내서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Cheers of your eyes.
뭐 눌러야 되는지 모르겠어.
찍고 있냐? 입맛이 없어요. 입맛이. 입맛이 없어요, 여러분.
입맛이 없나요?
입맛이 없어가지고 잘 안 들어가요.
입맛이 없습니다. 입맛이.
네. 이 새끼 왜 이래. 앞으로 무빙도 좀 해줘. 제자리 말고. 좋아. 아, 근데 진짜 view가 좋아서.
아, 더워, 씨.
역시 또 경험이 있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고 덜 오버스럽네.
홍경민 새끼야.
찍어줘?
<laughs> 광대 아파.
노래 넣어놨나?
난 음악이 약간 처지는 음악 같은데?
살려봐. 엔딩이야?
삼경민 하는 상경 아니 엔딩 말고 그냥 삼홍경민.
어디부터? 오른쪽? 왼쪽?
왼쪽부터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또 미안해. 아이씨, 왔다 갔다잖아.
왜 안 해?
다시 할게.
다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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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즐거워서 그래, 즐거워서. 알았어.
자, 1, 2, 1, 2, 미안해.
내 친구야, 잠시 너를 기다렸던 걸. 지금까지 좀 제대로 해. 좋은 친구야, 잠시 너를 기다렸던 걸.
지금까지 너와 나의 우정.
했던 거라 그렇게 생각해줘. 아, 더워.
야, <laughs> 진짜 마음에 든다, 감사다. 신나는 마음을 한번 표현해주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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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존나 뜨겁다. 아이, 존나 뜨거워.
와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팍 앉아 그냥.
난 이미 앉아봤잖아.
우와. 아, 자, 세 분 어떠셨어요? 예.
두 분인가?
예, 두 분 어떠셨어요?
아, 네, 오늘 둘째 날 아침인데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수 우리 디아크 리조트 너무 좋았고요. 네.
어떠셨어요?
네, 우선 저도 유영 씨와 비슷하게 짧은 만남이었지만 디아크와의 하지만 많은 추억 쌓았고 또 재밌는 추억 쌓고 갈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토록 바라던 인연은 만나지 못했네요, 이번에도.
재욱 씨는 만나셨다고 어제 밤에 들었는데.
만난 적 없습니다. 만난 적 없고요. 저도 이 최고급 풀빌라 리조트, 국내 단 하나뿐인 풀빌라 리조트, 디아크 리조트에서 정말 좋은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 또 새 친구가 다음에는 또 어떤 친구와 어디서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너무나도 즐거웠던 1박 2일 여수 여행기 여기서 인사를 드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D R D R.